네, 개념원리 대수 사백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sin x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그려야 되는데요. sin x는 요렇게 생겼죠? 근데 이분의 파이가 요 점이란 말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면 요렇게 생긴 요 부분 중에 여기에요. 요렇게. 근데 그 값을 절대값을 하라고 한 걸 보니까 요 밑에 있는 애를 뒤집어 올려서 요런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의 그림은요, 사인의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코사인 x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 코사인 x의 그래프를 여기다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사인 x 뒤집어 올린 절대값 그래프에다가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런데 코사인 x가 더 커야 된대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빨간색 코사인 x 그래프가 더 큰 부분이거든요. 사인과 코사인이 만나는 것은 사분의 파이였죠. 따라서 문제의 정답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보다 크고 사분의 파이보다 작다. 이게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